우리는 다수의 사람들이 모여 생각을 나눈다면 나름대로 합리적인 판단을 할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렇지 못한 사례는 인류 역사 속에서 종종 있어 왔습니다. 이러한 고정관념의 무서운 점은 깨닫기 전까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전혀 모르고 생각을 바꾸게 하기도 어렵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일월 팔일 블랙홀 이론으로 유명한 이 시대 최고의 지성 스티븐 호킹이 태어났습니다. 흥미롭게도 정확히 삼백 년 전인 천육백사십이 년 일월 팔일 물리학의 시작을 알린 대과학자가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바로 그래도 지구는 돈다는 말과 함께 천팔백 년간 진리로 자리잡았던 고정관념을 박살낸 근대 과학의 아버지 갈릴레오 갈릴레이입니다. 갈릴레오가 태어난 이탈리아 피사에서는 맏아들의 이름을 붙일 때 자신의 성을 남자 명사 형태로 변형시켜 붙이는 관습이 있었고, 이에 따라 그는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탐구심이 대단했던 갈릴레오는 피사의 대성당 천장에 달린 램프가 좌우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다가 자신의 맥박이 뛰는 시간을 이용해 진자의 등시성을 발견하였습니다. 이 현상을 역으로 이용하여 맥박계를 발명하였고, 훗날 진자시계의 발전에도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갈릴레오는 평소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을 무조건적으로 옹호하는 사회에 불만을 가지고 있었는데, 특정 부분에 대해서는 별다른 증명이 없음에도 마치 성서처럼 진리로 여겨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직관과 이성에만 의지해 그럴듯하게 적힌 통념들을 깨부수는 데 일가견이 있었고, 경험과 실증을 기반으로 판단하여 일부 비논리적인 아리스토텔레스의 학설을 정면으로 부정하였습니다. 깃털과 쇠공을 동시에 떨어뜨리면 깃털이 느리게 떨어지는 것처럼 무거운 물체는 가벼운 물체보다 더 빨리 떨어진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이론이 잘못되었음을 논리적인 추론을 통해 반박한 것은 유명한 일화입니다. 이러한 그의 추론 방법은 과학적 방법론의 초석이 되었으며, 당시까지 자연철학이라는 철학의 한 갈래에 불과했던 학문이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천육백구 년 네덜란드에서 삼 배율 망원경이 발명되었고, 그 소식을 들은 갈릴레오는 오목 렌즈와 볼록 렌즈를 연구하여 삼십 배율이 가능한 망원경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개량된 망원경을 통해 목성의 주위를 도는 네 개의 위성을 발견함으로써 모든 천체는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는 천동설이 틀렸다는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내게 됩니다. 참된 진리를 깨달은 갈릴레오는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기 때문에 성서를 천동설로 해석하고 연구하는 현실을 보고 성경에 기록된 천문학적 현상들은 증거가 부족하므로 성서의 내용을 문자 그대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며 자연현상에 대해 바른 해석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종교개혁의 여파로 인해 교황청은 새로운 것에 민감한 상태였고, 개인이 그들 고유의 방식으로 성서를 해석할 수 있다는 개신교 개혁론자들의 주장과 지동설로 성서를 재해석해야 한다는 갈릴레오의 주장은 교황청이 보기에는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는 종교재판을 통해 이단으로 규정되어 그의 책은 금서로 지정되었으며 스스로 자신의 이론을 철회해야 했고 가택연금이라는 형벌을 받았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로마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는 갈릴레오의 재판이 잘못된 것이었음을 인정하고 가톨릭 교회를 대표해 공식적으로 사죄하였습니다. 그가 죽은 지 삼백오십 년 후의 일이었습니다. 천팔백 년간 갇혀있던 고정관념의 틀을 깨고 인류의 깨달음을 전하고 간 갈릴레오 갈릴레이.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자 아이작 뉴턴이 말하길, 내가 남들보다 멀리 볼 수 있었던 것은 거인의 어깨 위에서 봤기 때문이다. 그 거인의 이름은 갈릴레오 갈릴레이였습니다.